암행어사가 신분을 밝히는 장면에서 흔히 마패가 등장하곤 합니다. 하지만 마패를 암행어사만 가지고 다닌 건 아니고 신분증은 더더욱 아닙니다. 그러면 암행어사는 무얼로 신분을 증명할까요? 암행어사는 말 그대로 몰래 다니는 어사입니다. 어사는 왕명으로 특별한 사명을 띠고 지방에 파견되는 임시벼슬입니다. 업무에 따라 여러 어사가 있었는데 암행어사가 워낙 많이 알려져서 어사라고 하면 암행어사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암행어사를 보내는 것은 지방관리들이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지 염탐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언제 어디로 보낼지는 왕만 알고 있습니다. 암행어사는 어느 날 느닷없이 불려가서 어명을 받게 됩니다. 왕은 암행어사를 임명하며 봉서, 사목, 마패, 유척을 내립니다. 여비도 조금 지급이 됐다는데 넉넉치는 않았던 모양입니다. 봉서는 밀봉한 편지로 보통 왕이 종친이나 가까운 신하에게 내리는 편지를 말합니다. 암행어사에게 내리는 봉서에는 누구를 임명한다는 사실과 어느 지역에 가서 어떤 문제를 살펴보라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봉서가 임명장에 해당하는 겁니다. 겉면에는 남대문이나 동대문 밖에 가서 열어보라는 글이 적혀 있습니다. 봉서와 함께 내리는 것이 사목입니다. 사목에는 암행어사로서 수행할 임무와 유의사항 같은 것이 적혀 있습니다. 봉서는 임명장이고 사목은 업무 매뉴얼인 셈입니다. 암행어사는 정해진 지역에 가서 사목에 적힌 내용만 처리해야 하고요. 적혀있지 않은 내용은 권한 밖의 일이고 다른 지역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봉서와 함께 주어지는 것이 마패입니다. 마패는 공무로 출장 가는 관리가 역의 말을 사용할 수 있는 증표인데요. 마패에 그려진 말의 수만큼 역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사에게 주는 마패는 시대에 따라 조금씩 달랐는데 보통 2마패나 3마패를 주었다네요. 어사가 말을 이용할 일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어사의 마패는 주로 신분을 증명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패가 암행어사의 신분증처럼 됐는데 암행어사임을 증명하는 가장 분명한 증거는 임명장에 해당하는 봉서입니다. 암행어사는 신분을 숨기고 다니다가 꼭 필요할 때 출두를 하게 되는데 이때 마패를 역조리 손에 들고 암행어사 출두야를 외치는 겁니다. 암행어사는 봉서와 사목, 마패 말고 유척도 두 개를 가지고 다닙니다. 유척은 놋쇠로 만든 자인데 길이가 6치 5푼입니다. 유척은 도량형을 사용할 때 표준이 되는 자입니다. 암행어사가 자를 갖고 다니는 이유는 지방관이 사용하는 도량형과 형구의 크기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세금을 현물로 걷기 때문에 도량형을 정확히 사용하는 게 중요한데 수령들이 이걸로 장난치는 건 아닌지 확인하려는 거죠. 죄인을 다스릴 때 쓰는 형구를 규격대로 사용하는지도 중요한 사안입니다.
같은 열대를 맞더라도 매가 크면 더 가혹한 처벌이 되니까요. 암행어사는 왕이 내린 봉서와 사목, 마패, 유척을 받아들고 지체 없이 궁궐을 나섭니다. 도성 밖에 가서 봉서를 읽어보고 정해진 지역으로 떠나는 거죠. 길을 떠나면 보통 한두 달 정도 활동했습니다. 암행어사는 일단 떠나면 임무를 마치기 전에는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본인이 아파도 그렇고 심지어는 부모가 돌아가셔도 도중에 돌아올 수 없습니다. 국상이 나도 마찬가지였다고 하니 그 임무가 참으로 막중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